IBK기업은행 이정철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지금 팀이 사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어떤 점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?
뭐 코트 안에서 선수들끼리 뭐 볼에 대한 집중력, 또 어, 뭐 주변 선수가 어떻게 하는지 이제 놓치지 않는 부분이고 뭐 그런 부분들이 뭐 잘 어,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일단 뭐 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, 뭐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이런 점들뿐만 아니라 또 지난 경기에서는 박상미 리베로도 활약을 해주는 모습이던데 감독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?
아, 뭐 원래 이제 그 포지션에 뭐 그 전에 있던 팀에서 뛰었고 뭐 충분히 또 뭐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봐왔지만은 어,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선수라고 좀 보여집니다.
네, 사실 오늘 팀이 승리하게 되면 이 라운드를 전승으로 마치게 됩니다. 오늘 승리를 위해서 어떤 전략으로 임할 생각이신가요?
변함없어야 되겠죠. 뭐 열심히 하는 모습, 뭐 코트에 대한 집중력, 그리고 어, 조합이 다 잘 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배구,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흥국생명 박미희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지난 경기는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. 감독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?
어, 경기 뭐 많이 하다 보면 또 우리 선수들이 컨디션이 더 좋을 때도 있고 아무래도 위기를 못 넘길 때는 경기가 좀 아쉬움이 크고 또 위기에 왔을 때 그날 사실 잘 넘길 수 있으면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데 지난 경기 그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
네, 하지만 톰시아 선수가 굉장히 활약을 해줬는데 최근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던데요.
어, 경기에 이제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다만 이제 세타가 어, 뭐 두 선수가 바뀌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어, 거기에 좀 잘 맞춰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어쨌든 뭐 톰시아 선수 용병 선수니까 역할을 해줘야 되겠고 그 외의 선수들이 어, 오늘 좀 더 점수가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한편 오늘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의 두 번째 맞대결을 앞두고 있는데 좀 설욕을 위해서 어떤 점이 중요할까요?
어, 아이비케이는 워낙에 그 선수 구성이 탄탄한 팀이기 때문에 어, 어나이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 쪽에서 점수를 조금 더 낮출 수 있도록 블로킹과 수비에 좀 집중을 할 생각입니다.